확언 85일째 영상 59일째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의 3천만 명 이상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였다. 1. 8조 송세 병력 모았다. 2. 2025년 상반기 3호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10억 이상 달성했다. 3. 2026년 상반기 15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300억 이상 달성했다. 우리 가족 일 안 하고 살 수 있게 했다. 4. 2027년 상반기 작은 그룹이 50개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1000억 이상 달성했다. 5. 2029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109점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3,100억 이상 달성했다. 6. 오늘도 전국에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착한 그룹 계열을 취직하고 싶은 회사로 만들었다. 7. 2031년 2월달 국민은행에 1조 빌려주었다. 8. 불가능이란 없다. 다만 실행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일 뿐이다. 하루에 1%씩 성장했다. 인생의 답은 책에 있다. 9. 2032년 미국 카네기홀에서 강의를 했다. 학생들은 무료로 해줬다. 10. 오늘도 사랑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에 감사. 관주의 책 한 권씩 읽었다. 11. 책한경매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낙찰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를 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한 사람도 좋은 집에서 행복했다. 12. 2032년 3월 30평 구매 카페 오픈했다. 13. 카페 도서관 스터디룸 키즈도서관 내려 미니 동물원 등이 있다. 13. 2032년 5월 MJ 도박꾼 만났다. 이 모든 건 널 위한 일이야. 뇌야. 듣고 읽고 말수를 줄였다. 말수를 줄이면서 들리는 것도 많아졌다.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바보가 된다. 그래서 목소리를 낮췄다. 실수를 줄였다. 실수를 줄여서 성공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